과거의 실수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요. 작은 불은 바람에 꺼지지만 큰 불은 바람에 의해서 더 크게 타오른다는 말이 있습니다. 즉 바람이 불 때 작은 불은 그 바람에 의해서 꺼지지만은 내가 큰 불이면은 바람이라는 그 어려움, 실수와 실패를 디디고 일어서서 나를 더 성장하고 발전시킬 수가 있죠. 이 과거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우리는 오늘과 내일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과거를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그리고 과거의 실수와 실패, 지금 생각해서는 어리석었던 나와 어떻게 화해할 수 있을까요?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양창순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찾아오셔서 힘들어하시는 문제를 말씀하시는데요. 가장 많은 것이 물론 인간관계입니다. 그 다음에 많이 호소하시는 문제들이 내가 과거에 왜 그랬을까? 내가 왜 그런 실수를 했을까? 내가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 이런 과거에 대한 후회고요. 그리고 미래에 대한 불안을 말씀을 하세요. 지금까지 내 인생에는 오로지 실수와 실패밖에 없었으니까 앞으로도 안 좋은 일만 일어날 것 같아요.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제가 그런 내담자들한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사실 인생이라는 건 누구든지 다 처음 살아보는 거잖아요. 다 첫 경험이니까 실수와 실패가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과거에 대해서 조금 더 너그러울 필요가 있다고요. 예전에 지금 알고 있는 것을 그때도 알았더라면 책이 인기가 있었는데 그 책이 인기 있었던 이유가 뭔가요? 그때는 몰랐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우리 과거에 대해서 너그럽지 못한 이유, 심리적으로는 역시 완벽주의입니다. 많은 내담자들이 말씀하시는 거가요. 내가 완벽했다면, 내가 똑똑했다면, 내가 좋은 사람이라면 그런 선택을 안 했을 텐데, 그런 실수를 안 했을 텐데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아인슈타인도 뭐라 그랬냐 하면은 천재란 똑같은 실수를 딱 한 번 하는 사람이라고 했는데, 아인슈타인과 같은 천재도 그러는데 우리 보통 사람들이 실수를 반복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래서 중국 고전의 회남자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50년을 살면 49년이 후회고, 60년을 살면은 59년이 후회고, 40년을 살면 39년이 후회라고요. 그럼 우리가 후회하지 않는 1년은 언젠가 하면은 내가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서 돌이 될 때까지, 즉 내가 기억하지 못하는 1년 빼놓고서는 모든 인생은 후회의 연속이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문제는요, 이 과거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우리는 오늘과 내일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과거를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그리고 과거의 실수와 실패, 지금 생각해서는 어리석었던 나와 어떻게 화해할 수 있을까요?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요, 과거의 나를 이해하자는 겁니다. 이것은 합리화가 아니라요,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이해하고 수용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자기 연민도 아니에요. 지금은 그 선택이 어리석은 것이라는 걸 알지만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었던 나만의 이유가 있었다는 것, 그것을 통해서 나를 이해하는 과정이 중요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과거에 대한 미련을 버리는 것입니다. 그 유명한 만화 있죠? 찰리 브라운. 그 중에서 아주 제가 재미있게 본 그 장면인데요. 찰리 브라운이 그 집에 지붕 위에 올라가서 난 아직도 어제가 좀 더 나아지기를 바라고 있어 라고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지나간 과거가 어제가 좀 더 나아지기를 바랄 수는 없죠. 그래서 셰익스피어도 과거는 과거일 뿐이라 그러고 어느 분은 과거는 하나님만이 보관할 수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지요. 세 번째는요, 과거의 실수에 대한 생각을 바꾸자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얘기하기를 인생에서 어떤 실패는 그것이 하느님이 내 삶을 위해서 마련한 계획이 다른 옷을 입고 다가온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어떤 때 보면은 지금은 참 좋은 선택이라고 한 것이 나중에는 잘못된 선택이었을 수도 있고, 지금은 나쁜 선택이라고 한 것이 나중에는 좋은 선택일 수도 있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과거의 실수에 대해서 그것이 새로운 변화를 가져오는 자산이 된다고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시험에 실패하면은 그냥 내가 좀 더 열심히 해서 다음번에는 더 좋은 성적을 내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이라는 거죠. 즉 과거의 실수나 실패가 나를 파괴시키는 경험이 아니라 그것을 내가 현명하게 잘 딛고 일어서면은 나의 정신적인 자아 강도, 그리고 내가 심리적으로 성숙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은 그 동양의 지혜를 다룬 책 주역에서도 나오고 있는데요. 주역에서 그 모든 것이 무너지기 일보 직전, 그 오헨리의 작품 마지막 잎새에 해당하는 괘가 있습니다. 산지박괘라고 해가지고 산이 무너지기 일보 직전을 상징하는 괘가 있는데요. 주역이 참 현명한 거가 한 괘를 거꾸로 봐서 거울로 비춰봤을 때 이루어지는 괘하고 한 쌍인데, 이 무너지기 일보 직전에 해당하는 산지박괘를 보면은요, 거울로 보면은 그 부활에 해당하는 지레 복개가 나옵니다. 이 지레 복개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흔히 그 어둠은 새벽의 그림자라고 하잖아요. 가장 어두울 때 새로운 희망이 생긴다는 것을 상징하는 지레 복개와 한 쌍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가장 어두운 다음에 새벽이 오는 것처럼 가장 내가 힘들고 고통스럽고 정말 내가 무너질 것 같은 실수와 실패 앞에서 어려움을 느낄 때 그 다음에 아, 내가 뭔가 이것을 디디고 일어나자 하는 희망과 의미의 감정이 생겨나는 그런 경험 하시는 경우 있잖아요. 그래서 과거의 실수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요. 작은 불은 바람에 꺼지지만 큰 불은 바람에 의해서 더 크게 타오른다는 말이 있습니다. 즉 바람이 불 때 작은 불은 그 바람에 의해서 꺼지지만은 내가 큰 불이면은 바람이라는 그 어려움, 실수와 실패를 더 디디고 일어서서 나를 더 성장하고 발전시킬 수가 있죠. 이 비슷한 얘기를 우리가 좋아하는 그 테일러 스위프트도 얘기를 했는데요. 그분의 영상을 보니까 그 인터뷰 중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폭풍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다 무너지는 것 같지만 사실은 폭풍우를 통해서 우리는 깨끗하게 씻겨지는 경험을 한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요, 현재 이 시점에 집중하기입니다. 모든 심리학자, 정신과 의사, 철학자들이 강조하는 것이 바로 이것이지요. 그 유명한 영화 시인의 사회에서 나오는 카르페 디엠이 바로 이것인데요. 왜 그것이 중요하냐 하면은 톰 크루즈가 주연한 영화 있죠. 바닐라 스카이에서 나오는 그 명대사가 있습니다. 우리한테는 1분마다 인생을 바꿀 기회가 주어진다고요. 그러니 1분마다 인생을 바꿀 기회가 주어지는데 그 기회를 잘 잡으려면 현재 이 시점에 집중해야 되겠죠. 그래서 마이클 델이라는 델 회사의 CEO는 자기는 웃을 때도 10억 분의 1초만 웃는데요. 그러니 얼마나 현재 이 시점에 집중한다는 얘기를 강조해서 하는 것이겠습니까? 그리고 또 어느 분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순간을 즐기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은요, 우리는 미래를 바꿀 수 있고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연료를 가지고 있다고요. 그래서 그 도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요, 100% 현재 이 시점에 집중하는 상태를 말한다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현재 이 시점에 집중하면은요, 내 마음을 바꿀 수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 하면은요, 우리가 사실 그 바다가 파도치면 아무것도 볼 수가 없죠. 내 마음이 과거에 대한 후회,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가득 차면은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를 잘 볼 수가 없습니다. 하늘을 자유롭게 나는 새도 가느다란 실 한 오락에 묶이면 날지를 못하죠. 그래서 우리가 자유롭게 하늘을 날기 위해서는, 미래를 위해서 나아가기 위해서는요, 정말 현재 이 시점에 집중해야 됩니다. 그래서 인도 고전인 베다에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정말 당신이 새로운 당신을 만들고 싶다면 과거의 기억이라는 강에서 발을 빼고 세상을 마치 처음 보는 듯이 보라고요. 다섯 번째는요, 나를 믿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존재이냐, 우리는 매 순간 성장하고 발전하는 존재라는 것을 믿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내담자들한테 그 사례로 말씀드리는 거가요. 아마 그 인터넷이나 유튜브를 통해서 한국인으로 첫 나사 우주인이 된 조니킴에 대한 이야기 들으셨을 겁니다. 이 조니킴은요, 굉장히 그 불행한 그 가정 환경에서 성장했는데요. 그분은 그 불행한 환경을 딛고 일어서서 의사도 됐고, 그 다음에 우주인이 돼서 이제 얼마 후에는 그 우주여행을 떠난다고 하는데, 이분이 한 얘기가 아주 유명한 얘기가 있습니다. 이분이 뭐라 그랬냐 하면은요, 우리는 나쁜 카드를 갖고 태어날 수는 있지만 우리한테는 우리의 운명을 개척할 수 있는 선택권과 힘이 있다고요. 그런데 이것이 현대의학, 현대뇌과학에서 밝혀졌습니다. 우리 뇌가 죽는 날까지 성장하고 발전한다는 것이 현대 뇌과학에서 밝혀져 있는데, 지금 사실 뇌에 대한 연구는 그냥 걸음마 단계임에도 불구하고 밝혀진 뇌세포의 수만 해도 이미 1,000억 개래요. 그러니 밝혀진 것만 해도 1,000억 개니 우리가 뇌에 대해서 모든 연구를 다 하면 우리 뇌 안에 있는 세포가 얼마나 많은지는 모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내 안에 있는 우주의 별보다도 더 많은 뇌세포를 개발시켜서 이 세상에서 유일한 나로 성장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현대의학에서, 현대뇌과학에서 대뇌의 가소성으로 입증이 되었는데요. 뇌과학에서 뇌는 죽는 날까지 성장하고 발전하는 그런 구조라는 것이 밝혀졌어요. 즉 뇌도 우리의 몸처럼, 우리의 근육처럼 훈련시키고 발달시켜 나갈 수 있는 것이고요. 우리의 뇌가 유연하고 탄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나 자신을 성장시키려고 노력하고 배우려고 하면은 그 뇌의 발달은 우리가 죽는 날까지 지속되고 끝나지 않는 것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에밀리 디킨슨이라는 시인은 뭐라고 얘기했냐 하면은요, 우리는 해마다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새로워지는 것이라고 했는데요. 아인슈타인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과거에서 배우고 현재를 살고 미래에 대해서는 희망을 갖는다고요. 이제 2024년이 가고 2025년이 오는데요. 2025년은 명리학적으로 얘기하면 을사년입니다. 을사년은요, 오행으로 얘기하면 이제 목화의 해인데, 을목은 음의 목으로 작은 나무와 잔디를 상징하고 그 기운은 생명력, 성장하려는 의지와 의욕을 상징하는 오행입니다. 그리고 사화는요, 음의 화이지만 속으로는 가장 양의 기운이 강력한 화이고요. 결실을 뜻하는 금의 기운이 시작하는 오행입니다. 그러니 내년에는 우리 자신을 포함해서 우리 사회가 그렇게 성장하고 뭔가 결실을 내는 한 해가 되기를 바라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내가 과거와 화해하고 새롭게 나아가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오늘 제가 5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먼저 과거의 나를 이해하고 수용하자. 두 번째는 과거에 대한 미련을 버리자. 세 번째는 과거의 실수가 새로운 기회를 마련하는 자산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고요. 네 번째는 현재 이 시점에 집중하고, 다섯 번째는 자신의 힘을 믿고 나아가자고요. 그러한 한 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